안녕하세요. 저는 목포대학교 식품영양학과 졸업생 십오 학번 문은혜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초등학교에서 영양교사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영양교사는 식품영양학과에서 교직과정을 이수하거나 교육대학원을 졸업하여 교원 자격증을 취득한 후 임용고시를 합격한다면 학교에서 영양교사로 근무할 수 있습니다. 영양교사는 기본적으로 학교급식을 관리하는 영양사 업무와 영양상담 및 영양교육을 담당하여 학생들의 올바른 성장과 발달을 지원합니다. 목포대학교 식품영양학과에서는 많은 교육 경력과 노하우로 양질의 전공 강의를 제공하는 우수한 교수님들이 계시고, 다양한 전공 동아리 활동을 통하여 재능 기부와 함께 나눔을 실천하고 폭넓은 장학금 혜택으로 미래창의 융합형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있어 목포대학교 식품영양학과에서의 사 년은 인생에서 터닝포인트가 되어주었고, 그로 인해 꿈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도 목포대학교 식품영양학과가 기회와 도전의 장이 되어줄 것이라 생각합니다. 목포대학교 식품영양학과에서 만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목포대 식품영양학과에서 만나요.